강동원 씨의 팬으로서
지현 씨랑 언젠가 꼭 한번 같이 해보고 싶었는데요. 매력에 빠져서.
눈 감았다가 떠보세요.
눈 감으면 뭐 하려고?
해준 씨 볼 때마다 잘생겼다고 얘기해 주셨잖아요. 저 현장에서 볼 때마다 어디 아프냐고.
저렇게 욕도 써 있었었나요?
아, 욕은 제가 했습니다.
오정세하고 유재명 씨거든요. 잘하니까. 밀릴까 봐.
제가 대표 노안 배우로서 너무 좋았어요.
흠잡을 데가 없다라는 것도 참 진짜 그것도 문제거든요.
배가 고프면 항상 그 바나나에 땅콩잼을 발라서 주셨고요.
더 미담을 얘기하렴.
거의 세계 최초의 작품.
끝까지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